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이십구일 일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를 알려드립니다. 쥐띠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차분히 목표를 정리해보세요. 소띠 주변의 작은 배려가 큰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감사의 마음을 잊지 마세요. 호랑이띠 활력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활동적으로 움직이며 기회를 잡으세요. 토끼띠 오늘은 주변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보와 배려를 실천하세요. 용띠 자신이 원하는 것을 분명히 표현하세요. 뜻밖의 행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뱀띠 컨디션이 좋은 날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말띠 가까운 사람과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솔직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양띠 느긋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내일을 준비하기 좋은 날입니다. 원숭이띠 기발한 아이디어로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표현하세요. 닭띠 사람들과의 약속을 지키면 더 큰 신뢰를 얻습니다. 시간을 잘 활용하세요. 개띠 평소 노력하던 일이 성과를 보입니다. 스스로를 칭찬해주세요. 돼지띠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살펴보세요. 귀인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